안녕하세요. 하임전자 주식회사 하임이입니다. 전국 곳곳에 비 소식과 함께 강한 바람으로 체감온도가 낮으니 외출 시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태양광 주간이슈 사월 넷째 주 소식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부와 한국전력이 서해 및 호남 지역에서 재생에너지로 생산한 전기를 수도권으로 보내기 위해 서해안에서 수도권 기간망을 초고압 직류송전으로 구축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국가 기간망 건설을 민간의 개방에 공동으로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제십 차 장기 송변전 설비 계획에 따르면 산업부와 한전은 국가 에너지 안보 확립을 위한 안정적인 전력계통을 구축하고자 국가 에이치브이디씨 기간망 보강, 전력수요 및 공급 분산 추진, 송변전 설비 사회적 수용성 강화 등을 추진합니다. 이번 십 차 설비 계획에서 정부와 한전은 국가 에너지믹스 적기 이행을 위한 계통 수용 능력 확보, 미래 불확실성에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한 전력망 구축, 송변전 설비의 적기 건설을 위한 혁신 방안 마련 등을 기본 방향으로 잡고 세부 추진 과제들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십 차 계획 가운데 서해안과 수도권을 연결하는 에이치브이디씨 기간망을 구축하는 사업이 가장 눈에 띕니다. 서해 및 호남 지역은 최근 해상풍력 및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설비가 급증하고 있는 반면 원전 가동이 증가하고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이들 지역 내 발전량이 전력 수요를 초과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수도권의 경우 삼 기 신도시 입주와 용인 등 반도체 산업단지 조성 등으로 대규모의 전력 수요 증가가 예상되며 이에 정부는 서해 호남 지역의 잉여 발전력을 수도권으로 송전하기 위해 대규모 지역 간 융통선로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십 차 설비계획에는 서해안 수도권을 연결하는 에이치브이디씨 기간망 구축 사업이 담겼습니다. 한전은 주민 수용성 등을 고려해 이 사업을 육지와 해상건설, 나아가 해저건설 등 하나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과지 검토 후 최적 시공 방안을 결정하기로 했으며 다만 한전이 경영난에 시달리는 만큼 사업 추진이 어려울 수 있는 점을 고려해 민간과 공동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전은 서해안 수도권 송전망이 구축되면 수도권 발전력 감소에 대비하는 한편 국가 기간망 횡축인 동해안 수도권 에이치브이디씨와 함께 종축 기간망이 완성돼 유연하고 효율적인 계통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번 십 차 설비계획에는 신규 원전의 적기 접속을 위한 설비계획 수립, 지역 단위 재생에너지 예측 기반의 지역망 보강계획 사전 수립, 에너지 계획 입지와 전력계통 영향평가 등 제도 마련, 전력망 건설 대안기술 적용을 통한 계통 안정화, 재생에너지의 확산 및 인버터 설비 증가 대비 거버넌스 강화, 신기술 적용을 통한 기존 송변전 설비 활용 극대화 추진, 송변전 설비에 대한 사회적 수용성 강화 등이 담겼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태양광 주간이슈 사월 넷째 주 소식을 하임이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